반갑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냈지? 별일 없고 밥도 챙겨 먹었어? 나는 밥 아직 안 먹었어. 이거 찍고 밥 먹으러 갈 거야. 오늘은 예일대학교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 아이비리그 8개 대학교를 하나씩 하나씩 다 우리가 좀 전반적으로 씨, 뭐 그런 학교가 있어 이런 거 말고 좀 상세하게 들어가서 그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 중에 누가 있는지, 어떤 프로그램이 유명한지 뭐 이런 것도 알아보면은 교육적이고 좋잖아. 솔직히 요즘엔 녹화할 자료가 좀 떨어져가지고 고민하던 중에 상담실의 선생님께서 원장님 이런 건 어때 하고 줬는데 어머 박수 쳐, 칭찬해 칭찬해 좋을 것 같아 해가지고 오늘 비디오를 시작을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누르는 거 까먹지 말고 이미 이런 자료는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될 것 같으면 아이들에게 공유, 또 아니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보고서 아씨 주변에 우리 엄마가 좀 봤으면 좋겠다 막 공유, 뭔 말인지 알지? 막 다 퍼뜨려. 이거 막 바이러스 같이 쫙 시작한다. 비디오 큐. 아이비리그 대학을 알려달라고 누군가가 질문도 안 했어. 그냥 내가 할 거야. 내가 질문하고 내가 대답할게. 궁금하신 분이나 관심 있는 분 있으면은 같이 봐달라는 거야. 자, 준비한다. 시작한다. 자, 예일대학교야. 오늘은 2019년에 랭킹 3등이라고 나와. 이게 작년 버전이기는 하나 지금 최근 자료는 이거밖에 못 찾으니까는 3년 버전이고 케네티컷 뉴 헤이븐에 있다. 1701년에 만들어. 1700년도면 지금이 2019년이니까는 오, 토할 것 같아. 이게 진짜 열나 오래된 학교네. 진짜 어마어마하다. 300년이 넘은 거지? 굉장하군. 자, 교수님 비례 졸업률 87%. 아, 쉽지 않아. 어? 이거 87%. 그러니까 조금 조금 후하게 줘서 90%라고 쳐도 10명 중에 1명은 대학교 4학년을 채 졸업을 못하고 중도 포기를 하는지 떠나든지 뭐 이렇게 된다는 거니까는 아, 진짜 이거는 쉽지 않은 학교다라는 거 소문난 대로 통계에서도 알아볼 수 있고, 역사 한번 특징 한번 알아볼까? 특징을 보면은 이게 제일 부유한 학교 2등으로 들어갔어. 1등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하버드. 아, 돈 많은 학교. 근데 이게 167억 달러면은 얼마니? 솔직히 1억 달러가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니? 이게 1억이면은 1000억이 정도나 1200억 정도 되나? 자, 1억이 1200억이야. 근데 거기다가 곱하기 167을 해. 그러면 답이 뭐지? 어마어마, 조, 10, 산, 수학, 계산기 두드려. 어쨌든 돈 엄청 많은 게 뭔 놈의 대학교가 기업체처럼 이렇게 돈이 많니? 근데 그만큼의 기부금을 보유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졸업생들이 다 주는 건가 봐. 대단하지. 그 다음에 우리가 admission type들은 알고 있지만 need blind admission을 하고 있고 freshman retention rate가 하버드와 프린스턴보다 높대. 98%인데 얘네는 99%야. 진짜 형님들 1% 가지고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뉴스를 막 홍보를 하고 기록을 하고. 자, 근데 이거 뭔지 알아, 여러분? Retention rate. 이 retention rate라는 게 뭐니? 이게 freshman retention rate면 freshman이 끝나고 1학년이 끝나고 2학년에 돌아오는 비율이야. 그거는 99%, 그러니까 다 돌아오는 거야. 근데 아까 4학년에 졸업하는 비율은 87%라 그랬지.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차이가 있네요.
뭐 어떻게 어떻게든 잘 이렇게 돌봐주나? 그래서 1학년은 잘 버텼으나 뒤에 3, 4학년을 다 마치고 졸업까지 하는 비율은 잘 허락해주지 않는다. 빡세기는 빡세다. 뭐 이런 정도로 알 수가 있지. 또 이제 내려가 보자. 아이비리그 중에 가장 liberal한 자유스러운 분위기다. 그러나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그러나 뭐라 했냐면 공부를 가장 많이 시키는 대학 중에 하나로 유명하고 졸업하기 가장 까다로운 대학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한국말 끝까지 들어야 되지. 그러니까는 너는 착하고 이쁜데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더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그거 끝까지 들어야지. 이거 SAT reading 풀 때도 마찬가지지. 이런 식으로 하지. 어쩌고 저쩌고 however 하고 뒤에 나오는 그게 답이. 그게 진짜 하려는 말이다. 뭐 이런 것처럼. 하다 공부하기 빡세다는 거야. liberal 하면 뭐 하니? 씨, 공부하기 빡세다는데. 어쨌든 그만큼 수준이 높다라는 해석도 되니까는. 또 내려가 보자. 다른 명문대와 달리 학부생의 교수님 직접 지도를 한다. 그러니까 보통 교수님들 중에 대학원 수업하고 연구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 근데 학부 수업을 직접 하는 학교 중에 하나다고. 미국의 look at this. 미국의 뭐지? 처음으로 박사학위라는 거를 도입한 학교래. 그건 신기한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보자. 이 스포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스포츠는 예일대와 하버드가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아이비 리그라는 게 생기고서부터 치열하게 둘이서 아주 그냥 맞짱을 뜨고 싸우는데 그 중에서 조정 경기하고 미식축구가 제일 유명한데 조정 경기는 they call it the race. 그러니까 the야. 여기서 중요한 건 the 번데기 말 the race. 뭔 말인지 알지? 그 유일한 그 it's the race가 있고 그 다음에 풋볼은 얘네가 뭐라고 부른다고 또? 진짜 지네들끼리 이름 막 갖다 붙여가지고 진짜 그 풋볼하는 형님들이 the game, it's the game. 그러니까 하버드하고 예일하고 붙는 게. 그러니까는 꼭 봐야 되는 the game인 거야. 그렇게 해서 본인들이 본인들이 불러. 이거는 뭐 어디서 공식적으로 인정해 준 것도 아니야. 지네들끼리 그냥 그렇게 부르는 거야. 예일대 하버드하고 매년 주목받고 있다. 뭐 다른 스포츠도 다 하기는 하지. 마스코트 한번 얘기해요. 마스코트 이거 자료 찾다가 봤는데 진짜 웃긴다. 그래 우리가 불독인 거는 알았어. 불독인 거 알았는데 Handsome Dan이라고 부르는지는 몰랐네. 진짜 dog has a name, right? It's Dan. And 이게 그냥 그냥 아니야. 이것도 이제 핸섬한 우리 댄 형님이 되겠어. 그래서 얼마나 형님인지를 얘기해 줄까? 이 댄 형님께서 1889년에 예일의 한 학생이 뉴헤이븐에 있는 애완샵에서 개 가게에서 불독을 데리고 온 후에 마스코트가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골 때리는 거야. 이 핸섬 댄 형님께서 임기가 다해. 임기가 있어. 그러니까 죽는 거 같아, 제 생각에는. 하면은 그 다음한테 물려줘가지고 지금 18대째 내려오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댄 한 마리가 그 수명을 <laughs> 다 하고 활동을 다 하고 게임 다니고 막 마스코트를 하다가 이제 돌아가시면은 그 다음 이제 댄에게 왕관을 물려주고 이제 너는 나의 후계자다 뭐 이런 식인 것 같아.
하여튼 솔직히 마스코트가 뭐 곰, 호랑이 이런 거 쓰는 학교들은 마스코트를 학교에 데리고 있을 수는 없긴 할 것 같아. 즉 불독, 불독이니까 아마 가능한 건가? 하여튼 이거는 되게 신기한 것 같아. 실제로 학교에 돌아다닌다는 거 아니야? 재밌다. 자, 넘어가 보자. 이제 어떤 공부가 이 학교는 유명하냐면은 일단 학교의 배경을 보면은 15개 대학교로 돼 있어. 그러니까는 관리하는 부처가 15개라는 거야. 그러니까 undergrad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Graduate School of Arts Science가 있고 14개의 전문대학교, 뭐 law school 이런 것까지 다 합쳐가지고 있다. 그리고 여기 제일 유명한 거는 예술이 발달한 아이비리그들 중에서도지만 그냥 미국 전체 대학교 중에 performing art라 그러잖아. 그러니까는 여기 어디 써 있어 봐봐. 이 연극대학원은 미국의 원톱이야. 유명하지. 그래가지고 브로드웨이에 예일대에 갔다가 브로드웨이에 가고 그 자매 결혼은 아니지만 하여튼 조인돼 가지고 브로드웨이에서 막 이거 학생들 막 나중에 3학년, 4학년 때 공연하고 그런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도 유명하다 이런 얘기가 있고 15개 대학교 어떤 과들이 유명하냐면 뭐 그냥 유명한 거 다 유명해. 뭐 여기서 봐봐. 지워보자. 자, 영문과, 철학과, 역사학과, 정치학, 정치외교학과 이거 대통령 진짜 많이 나온 학교잖아. 여기 법대 로스쿨도 세고 그 다음에 국제학과, 심리학과, 생물학과 뭐 하여튼 뭐 안 센 거 뭐 있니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 보면은 법대가 세다 그랬잖아 방금. <laughs> 그래가지고 법대를 나온 사람 중에 유명한 야, 미국의 대통령만 한번 찾아보자 이래가지고 조사를 해봤어. 그랬더니 여러분 이거 이미 어차피 US history를 듣고 있는 학생들은 이미 다 아는 거야. 모르는 거 아니지. 이거 다 아는 거야. 대통령 순서대로. 그래서 첫 번째 예일 대학교로 나온 사람은 누구냐면은 태프트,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라는 학교. 이 형님은 이거 진짜 27대 대통령이 몇 년도니? 씨, 거기까진 조사 못했다. 하여튼 일단 사진도, 야, 사진도, 이 형님 사진도 흑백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 있어. 형님이 몇 년도에 살지 칼라 사진, 칼라 비디오가 나오기 전인 거야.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오래되신 분. 자, 그 다음에 38대 대통령으로 세월이 한 수십 년, 거의 한 100년은 아니겠지. 하여튼 건너뛰어. 그래가지고 최근에 나온 대통령이 예일대 법대 졸업하신 포드 주니어. 그래서 제너럴 루돌프 포드 주니어 대통령이 있는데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다 아는 사람들이 쭉쭉 나오지. 자, 조지 부시 아빠 대통령, 그 다음에 빌 클린턴 대통령, 그 다음에 조지 부시 아들 대통령, 그 다음에 아까 클린턴 대통령의 그 클린턴 형님의 누님, 와이프, 사모님 되시는 우리 전 요 저 지금 트럼프 대통령 할 때 같이 대선 주자로 경쟁을 했던 대통령 후보자였었던 분 힐러리 누님까지 해가지고 다 이게 싹 다야. 근데 여기 숫자 봐봐라. 이거 봐라. 41대 조지 아빠 형님부터 42대 빌 클린턴, 이거 역임하셨거든. 이분들 다. 그러니까 8년, 8년, 조지 아들 대통령도 8년, 여기서부터 8년에 8년, 3 곱하기 8은 24. 야, 그 수학은 나도 할 수 있겠다. 24년 동안 예일대학교 출신들이 미국의 최고 대통령 자리를 24년을 먹은 거야. 만약에 여기서 힐러리 대통령이 요 전 선거에 됐잖아? 그러면 이거는 몇 년째니? 그리고 만약에 이거 재선까지, 이게 지금 8년 연속이었던 거지.
아, 아니구나. 중간에 우리 오바마 형님이 있었구나. 얘기하다 보니까 뭔가가 쎄 이상한데 했더니 중간에 한 분이 빠졌네. 우리 오바마 형님이 있으셨네. 자, 그렇다. 이렇게 막 아는 척 하다 보면 밑천이 좀 드러나고도 하는데 여러분 참고만 하고 들어. 야, 솔직히 내가 미국 사람은 아니잖니. 우리나라 대통령도 지금 순서를 알까 말까 이거 막 중간에 막 올라왔다 내려가시고 막 다 또 대통령 끝나시면 막 감옥도 가시고 막 이러니까는 솔직히 정치에 크게 막 이렇게 대단하게 관심이 있는 그런 인간은 아니에요, 내가. 자, 어지간 넘어가 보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인상적인 거는 또 뭘 찾았냐면 뭐가 있냐면 미국 역사상 현 정치 총장들이 우와, 자, 총장들이 70%가 예일 출신이래. 그리고 노벨상 수상자가 60명 배출을 했고 20여 명의 연방 법관들. 그러니까 이 로스쿨이 유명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꼭 로스쿨을 나오고 대통령이 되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 아, 굉장하지요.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어디서 도대체 그렇게 주구장창 공부를 해가지고 성공을 하고 대단한 인물이 되고 하느냐. 예일대는 도대체 뭐가 대단한데를 보면은 내가 제일 관심 있는 거 뭐냐면 대학교에 제일 관심 있는 거 공부고 뭐고 교수님이고 뻥치지 다 때려쳐. 그거 말고 나는 제일 관심 있는 게 대학교의 식당, 기숙사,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야. 아, 이 라이브러리가 근데 중요해. 라이브러리 왠지 나는 그런 학자가 아니어도 야, 이런 공간에 가서 딱 공부를 하면은 야, 내가 뭔가가 아까 얘처럼 대통령이 되거나 여기 형님들처럼 노벨상을 받거나 할 것 같지 않냐 해서 라이브러리를 좀 찾아봤더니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굉장하다, 굉장해. 이 라이브러리 많지. 많은 것 중에 제일 유명한 거 Sterling Memorial Library 봐봐. 야, 이거는 솔직히 대성당 우리 저기 유럽 이런 데 있는 이태리 이런 데 관광 가면 나올 법한 그런 어마어마한 그 웅장함과 왠지 이렇게 사람이 겸손해질 것 같은 스케일 아니니? 이런 데서 공부를 하는 거야. 근데 뭐 600만 권의 도서가 있대. 그래서 제일 큰 도서관이야. 그러니까 가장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는 도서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지. 여기 이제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이제 상상을 해봐. 내가 여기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다. 이렇게 팔이야. 자, 머리도 좀 그려줘. 요렇게. 아, 야, 이 정도면 잘 그린 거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다 생각을 해봐봐. 그러면은 야, 마치 모르는 것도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것 같냐? 같지 않아? 대단하지? 요렇게 이런 사람들이 여기 이제 전 대통령들이 다 이런 데 앉아서 공부를 한 거야. 진짜. 야, 이런 등은 얼마짜리냐. 진짜 너무 멋있다. 이런데 이거 도대체 층고라 그러나? 한 층의 높이, 이거 진짜 이 웅장함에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학창시절로 돌아와서 여기서 뭔가를 좀 책을 읽어보고 싶다 마음이. 야, 넘어가. 그 다음에 또 interesting한 library 하나를 찾았어. 난 솔직히 이거 보고 처음에 무슨 한국의 청담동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인가 했어. 이거 무슨 명품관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뭐야? Beinecke Rare Book Manuscript야. 그러니까 고전 이 진짜 희귀한 도서들, 막 천년 만년 된 그런 거 있잖아. 왜 이렇게 책 열면은 막 먼지 후루룩 떨어지고 막 가루로 돼가지고 막 할 것 같은 걸 보존하는 그런 Rare Book and Manuscript 도서관인가 봐. 한 10만 권 전지 희귀 도서가 있대. 솔직히 가서 막 책을 읽고 싶은 건 아닌데 사진 봐봐, 이거 봐. 야, 이거 봐봐. 나는 이거 무슨 진짜 명품 샵인 줄 알았어. 이게 지금 사진이 흐려서 그렇지만 여러분 여기서 보면 여기 막 여성 핸드백들 막 착착착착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아니에요? 이거 무슨 그런 거 있잖아. 왜 우리 무슨 명품관 이렇게 가보면은 여기 앉아서 손님 그려볼까? 손님 요렇게 앉아 있으면은 손님 오셨습니까? 뭐 어떤 신발을 신겨드릴까요? 신발 하고 여기 막 이렇게 샤넬 로고 이렇게 빡 이렇게 생겼나? 샤넬이? 아닌가? 아, 어떤데 이렇게 빡 있어야 될 것 같은 그 정도야. 이건 완전 최신식 건물인 것 같아. 이건 아까 그 건물이랑 좀 느낌 다르지만, 야, 진짜 이런 데서 뭔가 책을 읽으면은 바보도 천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자, 요런 정도까지 소개를 하려고, 뭐 솔직히 우리가 예일 대학교를 가자, 뭐 입학 통계는 얼마고 이런 건 옛날 비디오에서 많이 했잖아요. 오늘은 전반적으로 이제 만약에 학생 입장에서 가면 어떤 interesting한 것들이 있는지 해서 조사를 해본 거고, 자, 나머지 일곱 개 대학도 있잖아, 아이비리그가. 솔직히 나는 수십 년 전에 코넬을 갈 때 코넬에 가서 알았네, 아이비리그가 8개 대학이라는 것을. 그리고 거기에 다트머스 들어있는 것도 그때 가서 알았네. 난 솔직히 씨 코넬이 아이비리그를 해서 좋다, 와 좋아 씨 이러고 갔는데 야, 몇 개인지 모르고 갔던 시절이야, 우리 때는. 그냥 좋다 그래서 갔어. 근데 그때 배웠지만 이제는 이런 비디오들 보면서 8개가 정확하게 어딘지, 그리고 그들의 차이점은, 관계는 어떤 게 있는지를 내가 엄청나게 설명을 해줄게. 이제부터 공부할 준비 됐지? 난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 여러분도 학교 공부 열심히 하고 우리 엄마 아빠도 stay tuned. 안녕, 바이바이.